아유, 어서 오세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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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네.
이거 또, 아유, 잘 남았네.
<laughs> 여기 지금 막, 네.
어, 어, 많이 남았는데?
가로도, 네. 수술 자국하고 십자가 됐습니다. <laughs> 네.
예. 어, 진짜 이 기도 없었으면 큰일 났다는 거 아니에요?
네. 정확하게 겨냥을 했더라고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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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은 아니면 괜찮고요.
동, 정맥만 좀 잘려가지고, 동맥은 안 다치더라고요. 고맙습니다.
예.
표현들은 밑에 이게 이제 저도 네, 먼저 조금 남겨.
자, 잠깐 좀 보시게. 어, 들어갈까요? 아, 설마 우리, 설마 이재명 대표님 오신다고 또 약간 타겟팅해서, 어, 그럴는지도, 어, 큰일이에요.
대, 대표님 오신다고 그러니까 더 오신다고 그러니까 지금. 예, 예.
참, 참.
네, 우리 집이고 사무실인데, 예. 일단 감기 들어가지고, 음.
아, 네, 네, 네.
자, 그러면 들-, 들어갈까요?
들어갈까요?